네, 안녕하세요. 오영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운타운 세이모 스트리트에 미팅이 있는데 오늘은 Carvolth Bus Station에 차를 주차시켜 놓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운타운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먼저 Carvolth Bus Station에는 Park and Ride라고 차를 주차시키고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차권을 구매했는데요. 하루로 해서 2불입니다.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고 제가 출발해서 얼마 정도 Lougheed Street까지 걸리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버스를 타고 지금 가고 있고요. 지금 잠시 후면은 156 Street에서 한번 쓸 것 같아요. 여기는 고속도로로 달리기 때문에 차 막힘도 없고 편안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버스는 2층 버스인데 저는 2층에 탔어요. 시설도 버스도 옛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아졌네요. 예전에 제가 탔을 때는 여름에 에어컨도 안 나왔었거든요. 그러면은 잠시 버스를 서리 입구에서 손님을 한 번 더 태우고 아마 포트만 다리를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서리에 잠깐 내렸는데 섰는데 지금 보시면은 안 보이시겠지만 사람들이 많아요. 줄을 많이 서 있고 랭리에서 타는 게 조금 더 유리한 것 같긴 하습니다. 여긴 2층 버스기 때문에 2층으로 사람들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네, 드디어 포트만 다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Lougheed Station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렸어요. 차가 좀 밀려가지고요. 보통 18분 정도 걸렸었는데 오늘은 20분이 조금 22분 정도 된 걸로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SkyTrain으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승강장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Granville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Carvolth Bus Station에서 버스를 타고 Skytrain으로 갈아타고 그 모든 시간들을 합쳐서 그 정도 걸리면은 뭐 나쁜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시간 동안에 일도 할 수 있고 뭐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문자도 보내고 알차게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Carvolth Station에서 다운타운까지 오는 시간을 제가 한번 같이 알아봤고요. 네, 그럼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